얼마야?
14,500숨.
응? 1,700원 정도네.
맞아, 맞아.
엄청 싸네요.
저희는 지금 우즈베키스탄의 수도 타슈켄트에 있습니다.
자, 저희가 여기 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대략적으로 물가나 음식들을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지금 낮 12시인데 배가 고픈 상태로 나왔어요.
네, 지금 아침부터 아무것도 먹지 않았습니다. 이게 되게 신기하게 생겨가지고 먹어보자.
그러게요. 그래, 그래.
뭔지 모르겠어요. 맥주인가? 보리차인가?
풀, 네츠풀, 네츠풀.
엄청 시원해요. 시아 먼저 먹어봐. 오늘은 우리 많은 도전을 해야 돼. 뭐야?
달콤해.
진짜? 약간 사과 주스 같이 생겼는데 그런
근데 되게 달콤한 탄산도 있는 그런 음료야, 그치?
소다 맛? 약간 부루펜 맛도 나고요. 아, 이게 모과 주스인가 봐요. 모과 아니면 배.
아, 맞아, 맞아.
그지?
그런 느낌이다.
아, 그지?
지금 타슈켄트에서 제일 큰 시장에 왔거든요. 초르수 시장.
한국인들은 그걸 철수시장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여기 지금 시장 앞쪽인데요. 네, 꽃시장이 있네요.
꽃시장이야.
오, 맛있는 냄새 난다.
오, 고기 냄새 난다.
그치, 고기 냄새다.
이거 먹어야 된다. 저기다. 냄새 출처.
진짜야? 이게 뭘 파는 데일까? Hello.
السلام عليكم.
뭐지?
콩인가?
Табак. 아, tobacco, tobacco. 아, 담배래요, 담배. 샤슬릭. 아, 오케이, 오케이.
약시폴링.
뭔데 그게, 수야?
잘 있어요.
자, 아줌마들이 일로 나가서 이쪽으로 가면 샤슬릭을 먹을 수 있대요.
응. 근데 샤슬릭은 러시아어야. 우즈벡어로 카봅이라고 해.
아, 그래? 블로그 같은 거 보면 다 샤슬릭이라고 하던데?
그치? 러시아어를 많이 쓰니까.
우와.
이거 그거야.
우리가 그게 뭔데?
쏨싸? 쏨싸? 그 빵 안에 고기 든 거 있잖아.
아, 진짜? 이거 한번 먹어보자. 이거 소세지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쏨싸?
맛있어요? <laughs> 아, 오케이.
그라쇼, 그라쇼. 원.
One. 이거는 이렇게 소세지 빵인 것 같아요. 고로케라고 해야 되나? 꽈배기 같은 빵인데 따뜻해요.
소세지다.
이거 핫도그인데 바깥에가 꽈배기야.
맞아, 맞아. 맛있어요. 담백해.
쫄깃쫄깃하네, 빵이. 근데 3,000숨이면 얼마야, 뼈야?
3,000숨?
360원?
몰라. 오늘 바빠요. 계산기 두드려야 되고 번역기 돌려야 되고. 3,000숨이면 350원.
와, 야, 이 소세지가 350원 넘겠다.
맛있다.
맛있다. 아, 너무 신난다, 그지?
재밌다. 그지? 뭐 맛있어 보이는 거 있으면 하나씩 사 먹고.
그러니까.
이게 시장의 재미지.
와, 아이스크림이다.
우와, 먹을래 하나?
아, 이거 좀 더 밥 먹고 먹자, 우리. 치즈빵. 근데 이거 보세요. 이게 화덕에서 우와, 여기 야채 가게가 쭉 있네요. 야채가 엄청 싱싱하네.
그치? 색깔이 꼭 뭐 뿌려놓은 것 같아.
그나저나 샤슬릭은 어딨냐고.
여기는 농산물 거리고 아마 고기 거리가 있을 거야.
그지.
연기가 풀풀풀풀 흘러나오는.
우리 코가 알아챌 거라고. 여기다. 그지?
아살라말레이쿰 하고 아, 사이?
아, 치킨? 지금 이렇게 굽고 있어요, 이렇게.
아, 네.
아, 6,000.
아, 하하.
오케이. 와, 여기 뭐 식당에 아내가 <laughs> 말이 막 울려요.
모스크처럼 생겼.
조용히 해야겠다, 여기서.
저기 가서 시키고 와야 돼.
그래, 그래.
대박. 어디서 어디서?
밖에서.
멀리?
아, 좀 멀었어.
와, 진짜?
물어봐가지고 사왔지요.
미쳤다, 미쳤다.
술에 대한 열정.
아니, 이건 어쩔 수 없어. 샤슬릭이잖아.
그러니까 고기잖아, 고기.
얼만데?
만이면 얼마야? 1,200원?
1,200원.
여기도 술을 막 아무렇게나 팔 수 있는 데는 아닌가 봐요. 숨겨서 파시더라고. 이거 먹는 것도 약간 숨겨서 먹어야 되나 아니었지? 이슬람 국가라 그런가?
그럴 수도 있지.
와.
오, 오.
야, 셀레, 예.
가래야스. 라흐맛.
빵이 무슨 방패만 하네. 오, 그 수야 얼굴보다 크다. 이거는 닭고기 샤슬릭? 이거는 양고기인지 양고기가 아니라고 했던 것 같은데?
뭔지 모르겠어. 근데 지금 저 번역기를 돌리러 갔는데 얘는 닭이 확실하거든? 근데 얘는 안 나와.
약간 떡갈비 같은 거라서 그런가?
그치. 고기 다져가지고 막 이렇게 한 건가 보다. 주문이 제대로 잘 들어갔어요.
이렇게 띠용? 먹어봐. 이거 진짜 맛있어.
진짜?
나 깜짝 놀랐어 진짜. 찢어지겠다. 진짜 맛있지?
불맛. 이게. 이거 꼭지 하나에 7,000숨이니까 800원 정도예요. 얘는 더 싸. 얘는 6,000숨, 700원. 맛있어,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네요. 우리나라 치킨 진짜 맛있잖아요. 근데 어딜 가도 이런 치킨은 못 먹어본 것 같아요.
아, 맛있네.
오바다.
그니까.
아, 생각보다 한 3, 4배 정도 맛있어요. 아주 깨끗하게 잘 먹었습니다.
그렇게 깨끗하진 않은 것 같은데요. <laughs>
더럽게 잘 먹었습니다. <laughs> 사탕 어떤 꼬마애가 줬어요, 저희한테.
저기 뒤에 있는 꼬마애가 줬어요.
우즈벡. 이거 짜냐?
소금 맛이야.
응? 뭐야? 아, 치즈. 사탕이 아니구나. 나 엿인 줄 알았는데.
나도 달콤한 건 줄 알았는데 치즈인가 봐.
아, 치즈네.
고마워, 그래도. 락맛.
아, 진짜 미안한데 못 먹겠다.
이게 뭐야?
몰라. 어우, 짜.
이렇게 먹는 거 아닌 거 아니야?
이 친구예요. 이 친구가. Hello. 아직 이걸 모르네?
<laughs> 응?
<laughs> 이 친구 우리한테 담배를 권하네요.
이게 뭐야? 뭐? 뭐야, 담배야?
줄 게 없어서. 야, 담배를 주고 가만. 아, 우리한테 뭐 주고 싶은데 담배를 주고 싶었나 봐요. <laughs> 어떡하냐, 이거 나가서 한 대 피자, 수야. 애가 주는데 어떻게 해, 이거. 아빠 담배를 훔쳐가지고 줬나 봐요.
그러니까 뭔가를 주고 싶은데 줄 게 없으니까.
그러니까 줄 게 없어. 아, 귀여워라.
우리 뭐 주지? 우리도 뭔가 줘야 될 것 같지 않아?
수야 담배 줘.
<laughs>
키링을 준 거야, 뺏긴 거야, 수야?
몰라. 상남자야, 상남자. Rahmat.
나만 3만 숨 나왔습니다.
3,500원이에요.
둘이서?
어. 꼬치 4개에 빵 하나.
미쳤다 진짜.
이만한 빵 하나.
자, 이제 배부르게 먹었으니까 저희 아까 꼬마가 준 담배 한 대 피고 <laughs> 일단 시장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들어가 봅시다.
와우.
와, 그 유명한 초르수.
여기 정육 코너다. 여기 치즈도 팔고요. 아까 아가가 줬던 그 치즈도 여기 있을 수도 있어.
그거 독하더라 그거.
<laughs> 좀 힘들더라. 미안해. 닭이다. <gasps> 닭가슴살 좀 봐.
야, 닭가슴살이. 와, 운동하시는 분들 진짜 좋아하겠다 여기.
오.
엄청 신기해요. 엄청 커. 야, 이거 김치인데?
당근김치. 맞지? 이거 가지고.
아, 오이지.
그러네.
반갑다.
다양한 걸 파네.
오이지고 양배추 김치인 것 같아요. 이게 김치인데 김치가 약간 휘어물고 나네. 우와, 이거
김치.
오이소박이고.
맞네. 여기는 아예 이렇게 김치 코너네.
그러네요. 와,
이거 진짜 한국 반찬 같아.
그러게. 예술이다, 예술. 여기는 소세지 천국이에요. 저 온갖 햄이 다 있어요, 진짜.
응. 아, 너무 넓어가지고 어디로 들어왔는지도 모르겠어.
그지?
여기 아까 왔던 데잖아.
아니야.
맞아.
안 왔었어.
여기 돌았었어, 한 바퀴.
어? 그렇네? 여기 왔던 데네.
여보, 여기 미로야. 저기서 여보가 예술이네. 그거 했다고.
아, 그러네. 저 여기 한 바퀴 돌았어요, 지금. 이거네, 예술이네.
그래, 그래.
여기서 했네.
<laughs> 이렇게 구경하다 보니까 <laughs> 좀 그러니까.
한 바퀴 금방 도네. 자, 위층으로 한번 올라보게 보겠습니다. 아, 밑에 1층에 고기 냄새가 엄청 나요.
고기 냄새 좀 심하더라. 여기는 약간 곡물.
땅콩 이런 거 있네.
이거 우리 아버지들이 진짜 좋아하시겠다, 여보.
그러니까 와, 이거 호두 진짜. 방송 촬영한다.
우와.
연예인이신가 봐. 카메라가 없어, 중요한 거.
그치.
<laughs>
마이크밖에 없어요. 본 마이크밖에. 멜론 말린 거지. Bunechi pul. Сколько стоит?
110,000 som.
만
110,000?
Dollar $10.
아, $10.
$10.
10달러?
얼른 내려놔, 수야.
Or very good. Uzbek. Откуда you are from?
카레야.
Korea. Avocado, avocado.
아보카도.
아, 메론이 아니네.
Salam alaikum.
예. 야.
알레이쿰 아살람.
<laughs>
아하.
프라쇼.
알았어, very good.
Hello.
You from?
Korea, Korea.
Oh, 안녕하세요.
예.
Okay, give, give, give.
아기.
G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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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ve.
와.
라흐맛.
망고.
망고. Very good.
두 코리아. 시몰리 코리아.
주머리카리야.
시몰리 코리아. 자누브 코리아.
<laughs>
Hey.
엄청 친절하시네.
아, 공짜로 얻어먹고 있어요.
<laughs> 안 사도 돼, 우리한테는, 그지?
<laughs> 맛있다.
응. 위에서 내려다보는 시장이 이래요.
이게 더 멋있다.
그러게. 네, 저희는 여길 나와서 야외 시장도 한번 가보려고요.
근데 여기 초르수 시장 너무 넓어가지고 우리가 다 못 볼 것 같아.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어요, 지금. 그러게.
야외 시장은 이제 야채랑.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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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예, 어디 사람이요?
아살라말레이쿰.
서울 사람이에요.
서울이요, 서울.
어디요? 서울이요?
서울, yes.
한국말 할 줄 아시네요?
나 한국에 5일 저기 있어.
오,
일한 적 있어요?
네, 5년.
얼마나요? 5년? 아, 와, 대박.
어디서요?
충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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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갔다 왔어요.
아, 그랬어요?
이따가 가야 돼.
또 가요.
아, 또 가야 돼요? 아, 우와.
한 달 있다가 가야 돼.
오.
반갑습니다. 예.
예, 고마워.
<laughs> 한국 사람들이 잘해줬어요?
아, 한국 사람이면 나 저기 친구 많이 있어요.
아, 아유, 감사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laughs> 아버지랑 지금 시장 오셨나 보다.
아, 신기하다.
그니까. 이거 말로만 들었지.
<laughs> 여기는 이제 청과시장인데 엄청 예쁘게 관리 잘하셨어요.
그리고 향기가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딸기 냄새가 지금 딸기 철인가 봐요, 여러분.
아살라말레이쿰. 아, next pool? Guys going?
Bu 70 000. 70 000. Bu 60.
아, 6만.
살래? 체리 살래? 딸기 살래?
체리? 응.
Half kilo.
Half kilo, 야.
Half kilo, half kilo. 아르존베리.
Sizga arzon beryapman o'zi 70 000.
아르존베리.
70 000 sotdim.
이게 뭐야?
깎아주세요.
<laughs>
<laughs> 오케이.
Qayerdan keldi?
하.
O'zbekiston. Siz qayerdan?
우즈베키스탄.
Siz qayerdan?
Korea, Korea.
이만큼인데 3,600원 정도예요.
딸기를 먹고 싶긴 한데 하나만 달라고 해볼까? <laughs> 뭐 주신다.
아, 뭐, 여기 드시네 그냥.
하나만 먹어볼래요. 응.
<laughs>
라흐맛. 아저씨도 체리 주셨잖아.
그러니까
아저씨 계속 먹고만 다니시잖아.
<laughs> 아저씨 계속 드시네. 돌아다니면서 계속.
맛만 보고 다니셔. 이게 뭐예요?
투! 투!
주.
뽕, 뽕.
까레야.
까레야.
까레야. 까레야. 오, 맛있다.
맛있다. 뽕맛이야, 뽕맛.
뽕 먹어본 적 있어?
있는 것 같은데?
무슨 맛이라고 해야 돼, 이거? 약간 단데.
그러게 이게 표현을 못하겠어, 지금.
사과 같기도 하고.
맞아, 맞아.
아, 사과 맛이 난다.
사과 맛이야. 근데 이제 식감은 이렇게 뭉그러지는.
포도인데 사과예요.
아저씨 저기 시시코너 돌아다니는 듯이 돌아다니면 <laughs> 저 아저씨만 따라다니면 우리도 먹을 수 있겠어.
그러니까 과일 다 먹을 수 있겠다.
Право, самаркандский.
응?
One is tea.
약간 소금 같은 거야.
응?
Наш вот номер one, номер one. Суп, шашлык.
아, 샤슬릭. 샤슬릭에 이게 뿌리는 슈퍼. Good. 박하 향.
아.
Самарканд tea. What is it? What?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Hey bro.
Rahmat. <laughs> 정말 유쾌하시네. 그러니까 우리한테 저런 거를 맛보여주고 싶으신 거야, 그치?
그런가 봐. 팔고 싶다기보다는.
야, 이거 먹어봐. 야, 이거 한번 맡아봐. 야, 이게 사마르칸 티거든?
냄새 한번 맡아봐.
<laughs>
아, 냄새만 맡아봐.
저희 이제 초르수 시장을 떠나가지고 또 다른 곳으로 가볼까 봐요.
거의 한 1시간 정도 둘러봤어, 그래도.
아, 1시간 반 됐을걸? 한국식 사우나래요.
네, 이 타슈켄트에 한국식 사우나가 있어요. 그냥 급 땡겨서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네.
왜 왔대요?
저희요?
놀러 왔어요. <laughs>
<laughs> 아, 저희 장기 여행하는데 중앙아시아 대중목욕탕이라고 적혀져 있어요. 안녕하세요.
아, 한국어로 돼 있다.
일반 목욕 10만 숨.
때밀이 12만 숨. 때 밀까?
진짜 밀어.
그럴까? 오빠는 칫솔을 준다, 그치? 라흐마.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러네. 여기로 올 걸 그랬네.
그냥 가면 되나? 아.
외국인이 찜질복을 입고 있어. 아니, 타슈켄트 거의 한국이에요, 이거는. <laughs> 찜질방이 있다니.
찜질방에서 만나자.
그냥 씻고. 네.
그래.
지금 아무도 안 계셔가지고 안에를 촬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국 목욕탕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이렇게 탕도 와, 완전 한국. 이 냉탕, 온탕. 오, 좋은데요? 신기하다. 그럼 저 씻고 찜질방에서 만나겠습니다. 여기는 찜질방이에요. 여기는 사우나가 있고 이렇게 한국에서의 찜질방을 생각하면 좀 협소하긴 한데 그래도 너무 편안한 공간입니다.
우즈벡의 어린이 프로그램이라고 하긴 너무 잔인하네. 어떻게 보면 한국에서는 이런 사우나나 찜질방이 아무것도 아닌데 여행을 오면은 이런 사소한 즐거움이 있는 것 같아요. 한국 음식도 마찬가지로 오랫동안 못 먹다가 먹으면은 그렇게 반갑고 진짜 심지어 눈물까지 나려고 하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 정말 나는 뼛속까지 한국인이구나 라는 생각도 들고 우리나라에 대한 되게 고마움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한국에 있을 땐 사실 그 고마움 모르잖아요. 이제 외국에 나오면 그런 고마움들이 조금 느껴지면서 소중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저절로. 아니, 사물함에 넣어놓고 오면 되지 왜.
지갑 필요할까봐.
수야의 등장.
잘 씻고 왔어.
좋아?
어.
때밀이는 여자분이셨어?
그럼 여자분이지.
한국분이야?
아니, 아니.
외국분이 밀어줬어?
어, 우즈벡분.
그것도 진짜 색다른 경험이다.
맞아. 근데 너무 잘하시더라.
진짜?
어. 우리 샌들 모양으로 발이 탔어. <laughs> 이게 뭐야?
그러네.
너무 볼품없다.
더러워 보인다 발이.
우린 탄 것마저 커플이야.
저희는 푹 쉬고 나왔습니다.
자, 인도에서의 여독을 확실히 풀었어요.
네. 그리고 앞으로 이어질 여행이 좀 고돼질 것 같은데 충전을 100% 한 느낌이에요 지금.
맞아요. 지금 200% 했어, 나는.
개운하네.
저희 지금 저녁 먹으러 왔는데 여기가 고려인 식당이래요.
저희가 고려인에 대한 관심이 많았는데 마침 고려인 식당이 있다고 해가지고 왔습니다. 오, 이렇게 생겼네요.
사람 많다.
자리가.
이 중앙아시아에 고려인 분들이 많이 살고 계신데 우즈베키스탄에 오면은 고려인 식당을 꼭 한번 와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여길 찾아왔어요. 약간 북쪽의 음식이랑 비슷하다고 하더라고요.
1937년도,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남과 북으로 나뉘기 전에 그 러시아 지도자 스탈린이 우리나라 북쪽에 있는 사람들을 강제 이주를 시켰대요. 중앙아시아 쪽으로. 그 사람들이 이제 이 중앙아시아 쪽에서 뿌리를 내리면서 지금까지도 살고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 민족인 거죠. 근데 우리 민족 사람들이 그때부터 해 먹었던 음식들이 지금 여기가 남아있다는 거예요. 아까 시장에도 보셨다시피 김치가 있잖아요. 그게 이제 고려인들의 흔적이라고 합니다.
양배추 김치나 당근 김치 그런 게 고려인들이 만드는 음식이래요.
그래서 꼭 한번 먹어보고 싶었어요. 어떤 맛일지도 궁금하고.
원래는 북한 식당이 있었는데 거기에서 일하시던 직원분들이 탈북을 했대요.
<laughs> 한국에 계시대요. 근데 이 영상 보고 계실 수도 있겠다, 그분들. Thank you.
이게 메뉴가 다 그 우즈벡어로 돼 있어가지고 전혀 모르겠어요.
진짜 전혀 모르겠어요. 사진 보고 시켜야 되나?
그치?
어떻게 해야 되나? 뭐야 이거.
내가 봤을 땐 사진 보고 시켜야 될 것 같아.
그지?
어.
여러분, 저희 지금 여기서 구독자가 4만이 됐어요.
와, 영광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와, 우리도 이제 4만 구독자다. 예. 반찬이 나왔는데 우리나라 밑반찬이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어요. 상추, 그리고 쌈장까지.
나 못 참아. 반찬에다가 한 잔 해야겠어.
맛있어.
우리나라 음식인데 그냥 한식 같은데?
이건 조금 간이 좀 세. 전체적으로.
우와.
국시.
불고기인 것 같아. 그래도 우리가 시킨 거 잘 나왔다, 그지?
그치. 근데 이 국시는 진짜 맛있대.
아, 진짜?
사람들이 다 극찬했어.
이게 양배추 김치인 것 같고, 뭐 향신료, 지단, 토마토, 오이 뭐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뜨거워?
아니, 차가워.
차갑네.
묵사발처럼 생겼어.
묵사발 맛이다. 묵사발보다 좀 덜 시큼한 식초 넣은 묵사발이네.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이번엔 이 고기를 먹어볼 거예요. 맛있다.
불고기야? 똑같아?
맛있다.
<laughs>
이거 맛있다.
쌈을 싸서. 아, 맛있겠다.
맛있지?
전반적으로 한국 음식인 것 같아요.
비슷해.
우리나라 100년 전 사람들이 어느 곳에 이주를 해가지고 100년이 지난 음식인 거잖아요.
북쪽 음식이 이런 맛일까 싶어. 쑈따리 구독자 4만 명을 축하하며
우리 구독자님들의 건강과 행복을 위하여. 예.
위하여. 예. 저희 식당에서 밥 잘 먹고 나왔고 여기서 숙소까지 20분만 걸으면 된대요. 그래서 소화도 시킬 겸 지금 걸어서 가고 있어요.
자, 오늘은 우즈베키스탄 시장도 가보고
뭐 사우나도 가고
마! 다 했어! <laughs> 사우나도 가고
밥도 먹고 맛 다 했어.
<laughs>
진짜 다 했어요.
다 했고, 저희는 내일 우즈베키스탄의 다른 도시로 또 이동을 할 겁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쇼빠.